시편 24편 3절에서 4절 보겠습니다. 개역성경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군고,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치 아니하는 자로다. 제가 번역한 내용으로는요, 영원한 하나님의 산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누구냐? 거룩한 장소에 설 수 있다고 입증된 자가 누구냐? 손이 결백한 자, 마음이 순수한 자, 자기 마음을 거짓말을 위해 들어 올리지 않는 자, 속임수를 위해 맹세하지 않는 자. 영원한 하나님의 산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누구냐? 그 거룩한 장소에 설 수 있다고 입증된 자가 누구냐? 영원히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리고 그 거룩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인정되어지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되는이라고 합시다. 되는. 제가 여기서 인정되어지는 이게 이렇게 쓰는 그 원인이 뭐냐면 그 수동태를 강조하기 위한 거예요. 이 두 가지의 질문을 같은 것을 강조하여 같은 것을 강조하여 질문하고 있습니다. 즉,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으며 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증명된 사람이 누구냐고 물어보는 것이죠. 손이 결백한 자, 마음이 순수한 자, 자기 마음을 거짓말을 위해 들어올리지 않는 자, 속임수를 위해 맹세하지 않는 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증명된 사람은 먼저 손이 결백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손이 결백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삶의 방법을 의미합니다. 이 손은요, 삶의 방법을 의미해요. 성경에서. 여기서 삶의 방법은 하나님의 다스림에 따라 다른 삶의 방법입니다. 즉, 세상의 기준으로 보는 도덕이나 윤리를 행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흠없는 삶의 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세상의 기준, 이것은 제가 여기서 세상의 기준이라고 표현하는 것은요, 세상의 기준은 시대와 문화와 환경에 따라 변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기준으로 보는 기준은 이 세상에서 변하는 그 기준으로 말하는 것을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흠없는 삶의 방법을 말하고, 나중에 가서는 좀 더 절대라는 표현과 상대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 말을 좀 설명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마음이 순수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인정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음이 순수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성경은 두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헛된 감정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헛된 감정이란 자신의 욕심에 따른 것을 말합니다. 특히 감성에 따른 것으로 절대보다는 상대적으로 조건에 따라 늘 움직이는 생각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는 순수한 마음이 아니라 육신의 욕심에 유혹된 마음입니다. 자기 정욕을 따르는 마음의 생각에서 나오는 삶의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완벽하게 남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자신의 생각으로 완벽하게 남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는 순수한 자신의 마음이 아니라 자만이고 오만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는 생각이면 남을 속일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은 이와 같은 마음이 있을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은 하나님이 언제나 자기 위에서 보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있는 사람이라 하겠습니다. 다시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사람은 이와 같은 마음이 있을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은 하나님이 언제나 자기 위에서 보고 있다는 그것을 잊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것을 잊고 있는 사람입니다. 잊고 있는 사람이요. 잊어버리고 있는 사람이요. 잊고 있는 사람이라 하겠습니다. 말씀이 주는 교훈은요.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조건이 있습니다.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첫째 조건은 그 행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의 방법부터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삶의 방법부터 이야기합니다. 삶의 방법이요.
손요. 마음이 순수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두 번째 조건입니다. 마음이 순수하다는 것은 자신의 감정을 따른 마음이 아닙니다. 마음이 순수하다는 것은 남을 완벽하게 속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우리의 행실이 하나님 말씀을 따르며 감정을 따르지 않고 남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순수한 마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아멘.